내일 낮부터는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지겠습니다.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 대구 15도, 의성과 예천 14도로 오늘보다 2도 내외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겠습니다. 하지만 아침 기온은 경북 곳곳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만큼 춥겠습니다. 내일 일교차가 10도 이상 큰 곳이 많겠는데요. 옷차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벌써 수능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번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겠고요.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오후에 경북 서부 내륙부터 비가 시작돼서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저녁까지 가끔 이어질 전망입니다. 예상 강수량은 5mm 안팎으로 많진 않겠습니다. 수능이 끝나는 시간에 비가 내릴 수 있는 만큼 우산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내일 전국 하늘에 구름 가끔 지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강릉 15도, 부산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김천과 성주, 고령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지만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15도 이상이나 나겠습니다. 안동은 낮 최고 기온 13도, 경산 15도로 오늘보다 2, 3도가량 오르겠습니다. 포항과 경주는 사흘 동안 건조주의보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낮 최고 기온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수능날 비가 내린 후 기온은 뚝 떨어지겠지만 일요일부터 다시 차차 올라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